자, 오늘 만년필의 구조 중 펜촉에 대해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 빨리 졸려서 빨리 하고 잘래요. 유튜브는 인생의 낭비입니다. 자, 빨리빨리 설명하고 대충대충 찍고 빨리 자겠습니다. 일단 펜촉. 펜촉은 단순해요. 만년필이 구조가 어떻든 뭐 컨버터 방식이든 아니면 피스톤 필러 방식이든 펜촉은 이 기본적으로 플라스틱 부분이 있고요. 이 금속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구조가. 근데 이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만년필이 펠리칸이라든지 뭐 이게 몽블랑, 뭐 오로라 만년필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다 원래 분해가 돼요. 펜촉 따로, 피드 따로. 이게 붙어 있는 것 뿐이에요. 대부분 만년필 브랜드들이 다 붙어 있지만 펜촉하고 피더는 이렇게 그 떨어져 있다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세일러 일본 만년필, 세일러 플래티넘 이런 센츄리 만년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돌려서 분해하는 방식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그 그립부가 민감하기 때문에 따라하지 마세요. 깨집니다. 일단 빼주시면 펜촉하고 피더하고 분리가 됐죠. 이게 분리하시면 안 돼요. 센터에서 하셔야 돼요. 그냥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보니까 14K 촉입니다. 14K 촉인데 로듐 촉이죠. 이게 금색 촉이 있고 은색 촉이 있고, 아니야. 이걸로 설명드릴게요, 제가. 잠깐만. 아니야. 뭘 또 샀대, 시드몰에서. 그래. 졸린데 잠도 깰 겸 시드몰입니다. 시드몰. 자, 여러분 시드몰을 이용해주세요. 펜로그에서 홍보하는 시드몰. 만년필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냥 요렇게 대충 그릴게요. 자, 우리 오랜만에 미술 시간이 왔습니다. 펜촉은 뭐 별다를 거 없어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펜촉 색깔이 금색 그러면 부드럽다, 은색 그러면 사각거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자, 펜촉 됐나요? 펜촉 같나요? 그쵸? 펜촉 모양이죠. 자, 이렇게 해야 현장감 있게 자, 펜촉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펜촉은 이 펜촉 부분이 있고 여기 플라스틱 부분이 있어요. 이 플라스틱 부분이 어떤 거냐면 잉크통이 있죠. 이렇게 약간 투명한 시큐어 잉크로 보여드릴게요. 시큐어 잉크. 이 잉크를 만년필에 있다고 하면, 이게 통이라고 하면, 이걸로 하는 게 편할래나? 투명하니까요. 그러면 이 펜촉 금속 부분으로 쓸 건데 여기 안에 잉크가 차 있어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숙이는 동안에 쏟아지겠죠, 잉크가. 아니면 이게 이제 그 천천히 흘러나오기 위한 브레이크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모세관 현상으로 이게 점점 이쪽 그 잉크를 타고 와서 이 플라스틱 부분 위쪽을 타고 와서 펜촉에 모이게 해서 이제 여기 써지는 역할을 해요.
뭐 자세히 찾아보시면 인터넷에 많습니다. 그리고 뭐 어차피 이건 뭐 댓글이나 이런 걸로 이제 뭐 난 이런 거 많이 알아 하고 자랑하는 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펜촉이 있어요. 그러면 종이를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종이를 그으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종이를 이렇게 그어요. 그러면서 글씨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만년필 펜촉은 원래 개발될 때부터 알파벳이라든지 그러니까 무조건 다 이 동양 문화가 아니라 이게 서양 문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문자가 한문이라든지 한글에 특화된 펜이 아니에요, 원래. 근데 일본 애들이 이걸 만들었어요. 아, 우리는 한문을 써야 돼. 왜냐하면 획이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 들어가게 하려면 이 이리듐을 조그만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유럽하고 일본의 이리듐이 다릅니다. 보시면 이것도 재밌네요. 오랜만에 우리니까. 자, 졸음이 사라졌어요. 졸음이. 보시면 일본 건 조그만하게 만들어야겠죠. 당연히. 자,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자, 이게 펜촉이 이렇게 앞을 봤을 때 이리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그래서 이거 소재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이게 필감도 많이 달라지기도 해요. 이거를 일본 애들이 요거를 작게 만들어요. EF는. 그래서 여기에 붙어요. 이렇게 전기로 붙이는 거예요. 전기로. 그래서 요걸로 쓰는 건데 독일 거하고 크기 차이가 이렇게 많이 벌어지진 않아요. 하지만 그냥 이런 형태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본 EF, 독일 EF. 글씨를 이렇게 쓰면 어떤 게 두껍게 나올까요? 자, 일본 게 얇게 나오고 독일 게 두껍게 나오겠죠. 독일, 일본 두 가지로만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 다른 나라는 의미가 없어요. 대만 애들은 펜촉 안 만들어요. 다 독일 거 사서 쓰지. 미국 애들도 마찬가지로 잘 안 써요. 다 뭐 중국, 대만 이런데 뭐 중소회사에서 나오는 거 아니면 독일 거 다 받았어요. 일본 애들은 펜촉을 잘 안 팔아요. 다른 나라에. 그렇기 때문에 일본 펜촉을 어디 OEM으로 어디 생산을 한다 이런 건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뭐 있긴 있어요. 자, 보시면 자, 펜촉으로 긋습니다. 자, 그러면 이 펜촉의 색깔이 스테인레스 스틸 기본으로 나오는 펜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펜촉의 종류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돼 있는 펜촉, 거기다가 조금 더 코팅을 입힙니다. 크롬 코팅을 입힌다든지 아니면 뭐 블루 코팅을 입힌다든지. 제가 이거 뭐 펜촉 보여드리려고 다이소에서 색지도 샀어요. 색지. 네, 금색, 은색이 필요해서 색지를 샀는데 젠장 금색, 은색은 두 장밖에 안 들어있네. 자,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금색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스테인레스 스틸 촉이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 자, 이건 스테인레스 스틸이라고 생각하세요. 뭐 나무로 만들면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스테인레스 스틸인데, 자, 만약에 은색을, 그러니까 여기다가 스테인레스 스틸에다가 크롬을 도금을 하면 그냥 은장촉이에요. 자, 여기다가 금을 한번 입히면 금장촉입니다. 즉 금도금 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금도금하고 그냥 스테인레스의 크롬 도금하고 펜촉 색깔의 차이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스테인레스 스틸에다 그냥 그 금을 입히건 스틸 입히건 강도는 똑같아요. 그래서 펜촉의 구부러짐은 스테인레스가 기본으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딱딱해요. 그리고 쓰다 보면 피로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스테인레스 스틸 촉은 공부하는 학생들한테는 제일 좋아요, 원래. 근데 금도금을 쓰세요. 왜냐면 금이라는 소재 자체가 잉크하고 궁합이 잘 맞아요. 그리고 잘 붙어요, 잉크가. 그래서 조금 더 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스며들고 남은 염료들이 이제 위에 쌓이는 건데, 그게 금의 역할 자체가 참 좀 신기한 역할을 많이 해요. 그래서 반도체라든지 가전제품에 많이 쓰이죠, 금이. 그리고 자, 그럼 처음부터 만들 때 이게 금이라고 생각하세요. 금으로 만들었다. 14K, 18K, 세일러는 21K까지 나오죠. 21K가 요즘에 대중화됐습니다. 그래서 14K, 18K, 21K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펜촉이 야들야들해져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금의 함량이 14K가 있어요. 그리고 18K가 있고 21K가 있어요. 그러면 색깔이 점점 누래지겠죠, 올라가는 동안. 그리고 불순물이 있습니다. 이 안에 불순물을 섞어야 돼요. 왜냐하면 24K가 순금인데 14K가 되려면 불순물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게 이제 로듐 촉이 있고 뭐 금촉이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기본 베이스는 금이기 때문에 낭창낭창해집니다. 숫자가 올라갈수록 더 이게 야들야들해져요. 그러면 우리가 글씨 쓸 때 탄성이 생겨서 손에 통증이 덜해요. 그리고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손에 통증이 덜해요. 그래서 금촉을 쓰는 분들한테는 뭐 공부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뭐 메모한다든지 이럴 때 버터필감이라는 얘기도 쓰고 여러 가지 뭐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근데 금의 함량이 올라갈수록 단점이 뭐냐면 펜촉이 필압, 우리가 만년필을 쓰는 힘, 이거에 따라서 더 벌어져요. 이게 벌어지는 힘이 세지면 펜촉 굵기가 굵어지죠. 그래서 글씨가 두껍게 나와요. 그리고 이게 그 14K로 내려갈수록 딱딱해지고 그 21K까지 올라갈수록 부드러워진다 그랬잖아요. 부드러워지면 좋은 점은 굉장히 부드러움 때문에 탄성도 올라가고 부드러움도 향상되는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올라가게 되면 펜촉이 연성이 되면 이 벌어지는 것 때문에 사실 종이는 자세히 살펴보면 섬유 찌꺼기가 막 올라와 있어요. 이게 먼지처럼. 근데 이게 펜촉 사이에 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금의 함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만년필 자체가 금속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다 레진 아니면 이 플라스틱 소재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금촉은 거의 그런 이유가 힘을 빼고 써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힘을 빼면 종이 위에 올라갔을 때 편안하게 그냥 문지르는 정도가 되지만 눌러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펜촉이 벌어지면서 이 사이로, 자, 사이로 이물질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세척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이해는 되세요? 뭐 아무튼 좀 횡설수설 할 것 같은데 졸려요. 일단 펜촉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막 펜을 쓸 때 눌러 쓴다 하는 분들은 거의 뭐 색깔을 은색, 은장 촉을 쓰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 유튜브를 찍으려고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만년필을 판매를 한다고 생각하면서 바꾼 게 습관이 있어요. 원래 펜을 이렇게 잡았어요, 저는. 근데 요렇게 잡는 게 원래 정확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하고 있어요, 계속. 근데 이게 막 이렇게 잡는 분, 이렇게 잡는 분 흉내내기도 힘들어. 막 이렇게 잡는 분 여러 가지 있어요. 막 이렇게 잡는 분, 막 숟가락도 그렇죠. 젓가락질도 잘 뭐 못하는 분들이 있듯이 뭐 이렇게 잡는 분, 뭐 외국 가면 막 이렇게 쓰는 분들도 있어요. 뭐 그러면 그런 분들은 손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필압이 있다는 거예요. 필압이 있는 분들은 금색으로 된 촉을 쓰면 어색할 수도 있어요. 손에 힘을 빼는 게 아직 익숙치 않아서. 그런 분들은 14K, 18K도 로듐 촉으로 된 걸 쓰거나 아니면 스테인레스 스틸 촉에도 크롬 도금, 그러니까 펜촉 색깔이 은색인 걸 쓰시는 게 좋고요. 나는 정말 정석대로 펜을 잡고 그냥 부드러움 느끼면서 손에 힘을 빼고 쓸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은 무조건 금색 촉을 쓰시면 됩니다.